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좀 더 신경망 이론에 대해서 심도 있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크게 보면 네 가지인데요. 자, 제가 한번 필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다층 신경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신경망을 우리가 학습할 때요, 우리가 레이어, 소위 이제 층을 계속 쌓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층을 우리가 이론적으로 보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역전파라고 해서 그 순전파의 반대말이죠. 역전파 알고리즘을 통해서, 통해서 우리는 이론적으로는 자, 입력층과 출력층 사이에 있는 여러 개의 히든 레이어, 이른바 숨은 층, 은닉층이 되겠는데요. 은닉층이 많더라도 이것을 다 계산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그런 어떤 발견점에 기여한 것이 역전파라 말씀을 드렸는데, 문제는 계속 층을 쌓게 되면 문제가 하나 발생하게 됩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어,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가 활성화 함수를 만약에 바꾸게 되면, 자, 우리가 어, 이 multilayer 어, 인공신경망에서는요, multilayer perceptron에서는 활성화 함수라는 걸 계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연결 강도를 계산하는 게 핵심이라 말씀을 드렸는데, 이 활성화 함수를 만약에 변경한다면 이것이 어떤 문제를 초래하느냐, 어떤 문제가 초래될 것이냐, 초래되는가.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쌓게 되면 어떤 문제가 초래되는가. 자, 세 번째는요. 자, 우리가 세 번째 화두는 자, 연결 강도라는 게 우리가 활성화 함수랑 더불어서 연결 강도라는 게 이 딥러닝 다층 신경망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는데요. 자, 이것을 우리가 연결 강도를 초기화하거나 또는 이것을 최적화하는 함수를 통해서 우리가 과연 학습의 효율을 어느 정도 개선할 수 있느냐.
자, 어느 정도까지 개선할 수 있느냐. 자, 이것도 중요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어, 우리가 거의 모든 이제 영상 데이터나 이미지 데이터나 또는 <clears throat> 정형 데이터를 막론하고 지금 소위 이제 딥러닝이 굉장히 많이 쓰이잖아요. 그렇다면 이 딥러닝은요, 도대체 장점이 뭐고 또 어떤 약점을 가지느냐. 자, 우리가 어떤 모델이든 간에요, 이 머신러닝 분야에 있어서는 모든 optimal한 모든 상황에서 가장 좋은, 예, 아주 뭐 최고 거의 신계에 가까운 그런 알고리즘은 없습니다. 어, 알고리즘마다 장점도 있고요, 장, 단점도 있는데 그것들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것을 좀 지우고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첫 번째 화두는 자, 심층신경망, 즉 소위 이제 딥러닝의 한계입니다. 아까 제가 첫 번째 화두로 층을 여러 개를 쌓으면 어떻게 되느냐, 층을 쌓으면 쌓을수록 쌓을수록 어떻게 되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딥러닝의 층을 계속 쌓게 되면 기울기가 사라지게 됩니다. 이건 제가 지난 시간에 vanishing gradient라고 해서요. 어, vanishing은 사라진다는 의미고 어, 그라디언트는 경사하강인데 이 기울기가 사라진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다층 퍼셉트론 학습이 가능해지고 나서요, 사람들은 층을 무조건 쌓기만 하면 복잡한 기능을 이제 수행할 수 있다라고 믿게 되는데, 사실은 어, 이 층을 많이 쌓으면 쌓을수록 우리가 신경망에 정교한 기능을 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학습을 하지 못하는 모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머신러닝 모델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용어 중에 우리가 과적합, overfitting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over parameterization, 그러니까 과파라미터화라는 또 용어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어, 제가 다른 이제 영상에서 수업 때 말씀을 드리는데 그 경량 딥러닝이라고 하는 딥러닝의 이제 기능은 유지하면서 어, 딥러닝의 어떤 그 무게를 줄이는 lightweighting 딥러닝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어, 이것을 그 압축해서 사용하는 것 게 있는데 거기서 보면 과파라미터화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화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결국은 오차를 줄이기 위한 경사를요, 계산해서 연결 강도를 수정하는 일이 제대로 동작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 딥러닝을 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오차라는 게 그 아래 단계, 그러니까 소위 이제 이전 단계에서 역전파 될수록요, 기울기가 사라진다라는 건 어떤 의미냐? 우리가 이전 단계, 그러니까 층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전 단계로 역전파 될수록, 그러니까 역전파를 통해서 우리가 계산을 하는데 이전 단계로 역전파 될수록 뭐가 되느냐? 자, 시그널이 사라지는 거예요. 자, 신호가 소실됨을 얘기합니다. 자, 기울기가 사라진다는 거는 한 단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시그널이 사라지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노이즈는 최대한 줄이고 시그널을 최대한 잘 해석해서 어떤 중요한 인사이트를 발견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신호가 소실되면, 자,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vanishing gradient, gradient라고 합니다. vanishing gradient. G입니다. 자, vanishing은 사라진다라는 의미죠. 자, 그라디언트, 경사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울기가 아래로 내려가면서 우리가 급격히 커져서 연결 강도가 지나치게 커, 커지는 또 반대로 우리가 이것을 어, 신호가 소실되는 경우가 아니라 반대로 이제 어, 아주 지나치게 어떤 연결 강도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자, 이러한 문제를 우리가 아, exploding gradient 네, 라고 합니다. 이거를 폭발, 뭐 폭발적인 경사 뭐라고 하면 되겠네요. exploding 예, 그라디언트. 띄셔야 돼요. 자, 이거는 폭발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은 요약하자면 층이 많아지면, 자, 우리가 이전에 시그널이 사라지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반대로 어, 연결강 단위 연결 강도가 갑자기 또 커져서 어, 어떤 경사가 너무 크게 또 발생하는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 두 가지 문제, 문제의 자, 원인은 뭘까요? 자, 이 원인에 대해서 어, 벤지오라는 유명한 학자가 탐구하게 되는데 대체로 두 가지였습니다. 자, 어, 다시 얘기하면 이 <clears throat> 경사가 소실되거나 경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경사하강법에서요. 이것의 두 가지 원인은 하나는 어, 소위 이제 활성화 함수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어, 가중치 초기화 때문이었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활성화 함수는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시그모이드 함수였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연결 강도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균등 분포라는 분포를 사용했어요. 균등 분포가 뭐냐? 자, 표준 편차는 일이고요. 그 다음에 평균이 영이었죠. 이것을 우리가 균등 분포라고 한단 말이죠. 마치 그 표준화 그, 그 지수처럼요. 그래서 어, 이게 사실은 시그모이드 활성화, 그리고 이 가중치, 이 난수, 이게 그러니까 이런 균등 분포에 의해서 <clears throat> 초기화된 이런 난수가 실은 어, 이 딥러닝의 성능을 보이는 데 있어서 적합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왜냐하면 자, 가장 위에 있는 은닉층을 포화 상태로 만들어 버린다 라는 거죠. 자, 거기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도대체 시그모이드 함수가 어떤 특징을 가지느냐에 대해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짠! 예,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게 바로 그 벤지오라는 학자께서 이제 이 문제를 gradient vanishing, 아니, vanishing gradient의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책이에요. 자, 이거는 자, 간단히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해결책입니다. 간단히 결론부터, 아주 중요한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 이거 지금 시그모이드 함수 때문이고 이 시그모이드 활성화 함수를 편미분하면서 발생됐던 문제잖아요. 그래서 이거 시그모이드 함수는 우리가 비대칭 함수죠. 네. 자, 요렇게 지금 S자처럼 이렇게 그 꺾여 있으니까요. 이것을 우리가 hyperbolic tangent, 즉 이게 우리가 탄, 탄, 탄젠트 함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바꿔주는 거예요. 변경. 어떻게 바꾸느냐? 자, hyperbolic tangent 함수로 바꿔주는 거예요. 자, 이것을 우리가 탄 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거는 어떤 특징을 가지냐? 자, 비대칭, 어, asymmetric이 아니라 symmetric 한 거예요. 대칭 함수죠. Symmetric function이에요.
대칭함수예요. 자, 대칭함수라는 게 뭐냐? 자, 보세요. 지금 sigmoid하고 탄 함수하고는 사실 거의 비슷하단 말이죠. 탄젠트 함수하고요. 근데 보세요. 이 탄젠트 함수는 우리가 요렇게 미분을 하시게 되면 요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대칭적인 어떤 그런 어, 그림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에 접근해도요, 우리가 미분치가 어, 큰 값을 유지를 하고 있죠. 이렇게 영에, 지금 여기 영이잖아요. 영에 접근을 해도 미분치는 이렇게 값이 커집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그 은닉층의 결과가 영인 상태에 도달해도 오차를 전파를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앞서 보시면 만약에 지금 요렇게 되는 게 아니라 만약에 sigmoid 함수였다면 이것이 자, 요렇게 되어 있는 함수가 형태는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편미분을 하시게 되면 아까 보셨다시피 그래프가 요렇게 되잖아요. 네, 거의 이게 지금 영에 접근, 다 지금 요 값이 영이라면 네, 지금 영, 요게 영이잖아요. 네, 그리고 이게 이제 일, 영하고 일 사이로 이렇게 되는 거니까 다 영에 접근돼 버리는데, 자, 탄젠트 값을 하게 되면 일부터 마이너스 일 사이니까 사실은 값이 이렇게 커지죠. 쭉, 네, 커져서 이 전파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차를. 그 다음 이, 이 연결로요. 자, 이런 이유로요, 우리가 여러 층을 겹쳐서 신경망을 구성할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sigmoid 함수를 쓰시게 되면 vanishing gradient의 문제가 생기니까 어, 우리가 다양한 활성화 함수를 우리가 적용하려는 시도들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래서 어, 이러한 것들이 이제 실제 그 어떤 뉴런, 어떤 생물의 신경세포죠. 우리가 뉴런의 활성화를 이제 단순히 흉내내는 그런 아주 이전의 기본적인 단계에서 좀 더 어드밴스드한 그런 딥러닝의 세계로 발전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런 hypertangent 어, 활성함수 activation 어, 어, function 외에도요, 어, 어, Relu라든지 뭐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어, 활성함수가 많이 지금 적용돼서 어떤 것들이 더 어, 성능에 아주 좋은 영향을 미치느냐에 대한 연구들이 근래에 많이 이루어져 왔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그런 연구들을 좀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우리가 어, 이슈는 자, 아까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있었다고 그랬죠. 첫 번째 어, vanishing gradient가 발생하는 문제는 아까 보셨던 sigmoid 함수의 어, asymmetric한 그 비대칭적인 문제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오차를 잘 전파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또 다른 문제가 하나 더 있었죠. 자, 두 번째 문제는 뭐였습니까? 연결 강도에 대한 초기화 문제였고요. 이것은 우리가 어, 정, 그 정규, 정규 분포가 어, 아니라 균등 분포. 즉 균등 분포라면 우리가 표준 편차는 일. 자, 균등 분포라고 제가 써드릴게요. 균등 분포. 자, 균등 분포는 표준 편차가 일, 그 다음에 평균이 영이죠. 자, 이러한 어, 이, 이 문제, 이러한 난수를 쓰는 문제. 자, 이것을 연결 강도의 초기화 문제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 문제가 비롯된 원인이 뭐였냐? 자, 원인이라고 그냥 쓸게요. 첫 번째 원인은 시그모이드 때문이었고, 두 번째는 연결 강도의 초기화 때문이었죠. 자, 벤조라는 사람이 발견했던 두 번째 원인은 연결 강도의 초기화 때문이었습니다. 자, 이것을 지적을 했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균일 분포의 난수를 이용해서, 자, 지금 말씀드린 균등 분포, 균일 분포 같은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요거를 난수를 이용해서 정규화, 요것을 우리가 정규화라고 합니다. 다 대부분 이제 표준 편차 일, 평균 영으로 우리가 만들어버리는 정규화를 할 경우에, normalization을 할 경우에 우리가 각 계층의 노드 수가 달라지면 입력에서 우리가 출력으로 가는 순전파 신호를 우리가 입력에서 이렇게 출력으로 순방향으로 가지 않습니까? 자, 이런 출력에서 다시 이제 입력으로 내려오는 요게 이제 역전파죠. 역전파 신호의 분산이 왜곡됩니다. 왜곡돼서 전달, 실제 왜냐하면 실제 분산은 이런 어, 평균 영이랑 표준 편차 일의 분산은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자, 그렇게 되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그러면, 자, 다시 정리하면 이 균등분포를 이용한 정규화 때문에 발생되는 문제가 있었어요. 발생되는 문제가 하나 있는데 이 문제가 뭐냐? 자, 이것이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vanishing gradient, 경사가 사라지거나 exploding gradient, 경사가 폭발적으로 증가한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은 결국은 따지고 보면 이 분산이, 시그널로부터의 분산이 왜곡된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자, 벤지오가, 벤지오라는 학자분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자, 결론은 은닉층 여러 개일 거 아닙니까? 각, 각 은닉층의 크기를 동일하게, 네, 이렇게 해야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방법이었어요.
자, 때로는 여러분들 서로 다른 크기의 층을 연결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만약에 서로 다른 개수의 노드를 가진 두 개 층이요, 연결을 지금 해야 되는 그런 경우라고 가정해 볼게요. 이때 한 층의 노드 수가 M이고 다른 층의 노드 수가 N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 그 같은 구간에서 균등 분포를 난수를 발생해야 사실은 신호의 분산이 왜곡되지 않고 전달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어, 벤지오께서, 벤지오라는 학자분께서 본, 그분의 연구에서 이렇게 어, 함수를 밝히기 시작합니다. 제가 한번 함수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이 그 <clears throat> 벤지오라는 학자분의 연구에 나왔던, 자, 연결 강도를 초기화하는 문제 때문에 발생한 vanishing gradient를 해결하는 그런 어, 균등 분포, 같은 그러니까 구간 내에서 같은 구간 내에서 <clears throat> 크기를 동일하게 만들어서 해야 된다라는 것의 어, <clears throat> 결론이었습니다. 자, 그럼 좀 지우고요. 지우고요, 제가. 자, 전통적으로요, 어떤 논리장치 입력되는 신호의 개수 우리가 fan-in이라고 해요. fan-in은 뭐냐? 자, 논리장치가 있다면 이것에 입력되는 신호를 얘기합니다. 입력되는 신호의 개수를 얘기해요. 개수를. 자, 그리고 연산이 끝나면 우리가 반대로 출력되는 신호의 개수가 있을 거 아닙니까? 자, 그것을 우리가 fan-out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clears throat> 뭐냐? 논리장치인데 이것은 연산이 끝나고 끝난 후에 우리가 출력되는 신호의 개수를 얘기해요. 자, 이것을 fan-out이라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어, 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 이 다음과 같은 식으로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제가 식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요게 이제 해당 구간의 균등 분포였죠. 자, 이게 지금 이 식인데 이 균등 분포는 어떻게 우리가 어, function을 만들 수가 있느냐? 자, 이게 fan in 하고요, fan out이고요. 각각의 우리가 fan in, fan out이 뭔지 아까 말씀드렸는데 논리장치에서 입력되는 신호의 개수, 네, 출력되는 신호의 개수. 자, 요것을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연결 강도 초기화 이렇게 지금 균등 분포에 따라서 균일한 상황으로 만들어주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이것을 자, global 어, initialization, 이것을 우리나라 말로 어, 글로럿 어, 초기화라고 해요.
네, Glorot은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시면 되는데요. Glorot이라고 합니다. G R L O R O T, Glorot의 아, <clears throat> 초기화라고 하시면 됩니다. 요걸 또 다른 말로 여러분들이 연구를 막 찾다 보면 논문에서 또 다른 표현들이 또 쓰이더라고요. 이것을 자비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게 아마 제 추측컨대 이게 자비어가 그 스페인 계열 사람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자비어 초기화라고 어, 네, 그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요것을 우리가 이용해서 어, 말씀드렸던 어, vanishing gradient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연결강도 초기화를 통해서. 자, 자, 그럼 요건 제가 지워보고요. 네. 자, 마지막으로 어, 이 지금 정리하자면 우리가 sigmoid 함수의 문제 때문에 탄젠트 함수를 썼고요. 그 다음에 어, 연결강도 초기화의 문제를 균등 분포에 의해서 우리가 어, 이 초기화의 활성화 함수를 이제 선택하는 문제가 있는데, 자, 초기화는 활성화 함수의 특성에 따라서 우리가 좀 더 다르게 설정되어야 할 필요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그 연구에서 굉장히 많이 어, 한때 이제 최근 근래까지도 어, 이런 딥러닝 연구에서 많이 지금 초점을 뒀던 이슈가 됐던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자, 대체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리하자면 일반적으로는 sigmoid 함수를 많이 썼단 말이죠. 근데 나중에 보니까 아, 이 벤지오라는 학자가 연구자께서 밝힌 바와 같이 이 sigmoid 함수는 역전파에는 아주 적합하지는 않았던 거예요. <clears throat> 거의 뭐 이 편미분을 했을 때 영의 값에 수렴이 돼버리니까요. 자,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탄젠트 외에도 다양한 활성화 함수를 이제 어, 적용하려는 시도가 연구자들 사이에서 이제 막 폭풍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래서 한때 많은 이제 그 딥러닝의 연구에 어떤 초점을 맞춘 부분은 도대체 어떤 활성화 함수를 써야 이 gradient vanishing의 문제를 좀, 그러니까 vanishing gradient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느냐라는 거에 초점을 좀 많이 맞추셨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나왔던 함수 중에 우리가 어, ReLU, 저도 이게 최근 연구에서 ReLU를 한번 써본 적이 있었는데요. ReLU 기반의 이제 우리가 네, 그 이것을 우리가 정류화 함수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ReLU 같은 이런 어, 이 활성화 함수가 이제 많이 쓰이기 시작합니다. 요즘에는 제일 많이 쓰세요, 이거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좀 더 이제 고, 어, 아주 심화적으로 공부하신 분들은 좀 더 복잡한 내용을 찾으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어, 좀 음, 학부 수준에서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어, sigmoid 함수는 역전파에 좀 한계가 있으니까 ReLU 함수를 써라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어, 활성화 함수를 그러면 조금 더 다양화해서 어떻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